잡혔네.
311 닉네임 이상하게 보임. AI 닉네임이 지금.
나 버려진 거임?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진짜 개사기 탄다고 이렇게 쫓아내버리는 게 말이 돼?
심지어 지금 자타빵이.
와, 진짜.
311 카나번 스폰했는데.
카나번? 와? 셔씨. 아우, 드디어 잡았네 저거. 씨. 어이, 아파라. 한 발 더 어떻게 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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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이거를 이렇게?
그러다 그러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좆됐다. 아이, 모르겠다. 이러고 뒤로 후진해야지. 아유, 난 모르겠다.
저기
나 나가요.
도망친 게 거기면 그건 위험한 거 아닙니까?
아니지, 아니지. 아군에게 좀 더 사기를 돋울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아닌가? 아닌 걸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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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메리카 fuck yeah.
아!
나오나?
잡았다.
일로 간다.
일로 가면 뭐 잡을 수 있지. 쌉. 야, 잠만, 잠만. 어? 아하하하하하하. 오, 씨발. 야야야.
어야, 약했든 약했든.
오. 니마 어딜 보셈? 여기 봐요.
저기서 뭔가 야호 하고 뛰어왔는데?
야호 하고 뛰어왔다고?
뭐 깡총 뛰면서 날라오던데 뭐.
오, 진짜. 야, 불독이다, 불독.
어디가?
도망 못 가, 너. 야, 12kill, 9kill. 좀 지린데요? 편대의 힘이 느껴지십니까? 저기 있네. 잡았네.
방금 바위에 꼈어요.
Nice.
Hey, yo, the pizza here. Oh, nigga!
와, 이거지.
비가 났는데?
잡았어. 유후. 엉, nice.
동전인데?
뭐하냐?
어우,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혹부리탱은 꺼져.
오.
오.
오야.
The fuck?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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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살았다. 짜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 헬기? 잡았다. 나이스. 뭐야 저거는.
어디?
아수오칠 있어.
와, 여기 이쪽에 개 많은데?
당장 간다. 이야, 맛있는 게 많다니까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저기 있다. 아, 맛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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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